오 분 메시지. 오늘 말씀의 문막평화교회 김재호 목사입니다.
씨비에스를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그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어느 날 젊은 어부가 바다에서 고기를 잡고 있었는데 해초가 너무 많아서 고기를 잡는데 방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젊은 어부가 생각하기를 독한 약을 풀어서라도 해초를 다 없애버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늙은 어부가 말했습니다. 해초가 없어지면 물고기의 먹이가 없어지고 먹이가 없어지면 물고기도 다 없어지고 만다네 라고 말을 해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장애물이 없어지면 행복할 것으로 믿습니다. 그러나 장애물이 없어지면 장애를 극복하려던 의욕도 함께 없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새는 알껍질을 깨는 고통의 과정을 겪어야만 살아갈 힘을 얻으며 누군가 알을 깨는 것을 도와주면 그 새는 몇 시간 못 되어 죽고 맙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고난과 시련이 있으면 윤기나고 생동감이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남태평양의 사모아 섬은 바다 거북이들의 산란 장소로도 유명합니다. 봄이 오면 수많은 바다 거북들이 해변으로 올라와 모래 구덩이를 파고 알을 낳고 깨어난 새끼들이 바다를 향해 새까맣게 기어다니는 모습을 이루는 장관을 이루게 됩니다. 한 번은 해양학자들이 산란기에 있는 바다 거북에게 진통제를 주사해 보았습니다. 거북은 고통 없이 알을 많이 낳았습니다. 하지만 거북은 제가 낳은 알을 모조리 먹어치워버렸습니다. 과학자들은 그 원인을 고통 없이 낳은 알이라 모성 본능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으로 추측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이 마치 밝은 대낮만 계속된다면 사람들은 며칠 못 가서 다 쓰러지고 말 것입니다. 누구나 어둠을 싫어하지만 어둠에 있기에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낮도 밤도 모두가 삶의 일부인 것입니다. 모두들 좋은 것만 가득하기를 고대하고 희망합니다. 그러나 어둠이 있어야 빛이 더욱 빛나듯이 시련이 있어야 삶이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경험하는 수많은 시련 중에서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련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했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모든 고통과 시련을 딛고 승리와 축복의 반열에 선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하여 오늘의 고통도 기꺼이 감당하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축복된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분 메시지. 지금까지 말씀의 문막평화교회 김재호 목사였습니다.